같이 놀자. 밤이 없는 아침, 잠자는 것도 있고 영원히. 이쪽, 저쪽, 어느 쪽일까? 빙글빙글 도는 물이여, 나와라! 이글이글 불타는 심술꾸러기. 비좁은 성은 이제 싫어. 숲속에서 놀자.
구불구불 자라라 저 멀리까지. 짓눌려서 납작한 빨간 꽃. 더워 더워 나무들아 우거져라. 얘들아 모두 무럭무럭 자라라.
춤춰라, 춤춰라. 나뭇잎과 춤춰라. 재밌다. 더, 더 같이 놀자. 구불구불 자라라. 저 멀리까지. 왜 아프게 해? 어째서 날 괴롭혀? 음, 더는 춤출 수 없어.
잘했어, 나의 스네야크. 타락한 요정왕을 물리쳐줘서 고마워. 그래. 드레스, 왕관, 지팡이와 구두. 네가 모은 네 개의 보물이 이제 진정한 의미로 쓰일 때가 온 것 같아. 이 보물들은 사실 성을 열기 위한 열쇠이자 동시에 왕에게 바치는 네 개의 축복이기도 해. 성이 열리는 건 요정왕이 쓰러졌을 때야. 그리고 그를 쓰러뜨린 용기 있는 자가 새로운 왕이 되는 축복을 받아. 그게 바로 이 성에 걸려있는 마법의 진실이야. 하지만 요정왕의 자리에 오르면 우리와 똑같은 존재가 되어버려. 다시는 인간답게 살 수 없다는 뜻이야. 나의 어린 나무, 나의 귀엽고도 귀여운 사람. 요정은 영원한 삶을 살아. 하지만 그건 네가 가진 아름다움과는 달라. 이룰 수 없을지도 모를 꿈을 향해 손을 뻗는 일. 뭔가를 남기고자 죽을 힘을 다해 살아가는 모습. 그게 바로 사랑스럽고도 사랑스러운 인간의 특권이야. 난 그 반짝임을 더 보고 싶어. 그러니 이 축복은 너의 가지가 받을게.
킹라 이리크라, 일메그 오크보라. 자, 그럼 우선 너를 방해하는 나쁜 인간들을 내 나라에서 쫓아내볼까?
결국 여기까지 들어왔군. 하지만 아직 조금 더.
성가신 요정놈들, 왜 이렇게 계속 기분 나쁜 장난을 치는 거야?
이런...
잘 들어라, 천한 요정놈들. 우리가 찾는 인물이 이곳으로 도망쳤다고 한다. 네 놈들은 그자가 어디 있는지 알 것이다. 당장 모습을 드러내고 물음에 답하라. 그렇지 않으면...
아, 아파, 아파! 아!
이제 됐네. 그만 주문을 풀어주게.
민필리아, 나쁜 아이로구나. 얼마나 더 생쥐놈들에게 붙잡혀야 직성이 풀리겠느냐?
저, 저는 율모어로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 모두를 방해하게 두지도 않을 거예요.
이런, 그 얼빠진 자세는 무엇이냐? 누구한테 배웠지? 나의 가르침을 받은 역대 무녀는 누구 하나 그런 추태를 보이지 않았다. 부끄러움을 알고 자신의 무력함을 깨달아라. 내가 있을 곳은 오로지 나의 주군의 비호 아래일 뿐.
이 녀석이 자기 이름조차 이해 못하던 시절부터 가둬놓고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든 게 너희들 아닌가? 그랬던 녀석이 지금 싸우려고 하는 거 안 보여? 추태라는 둥 무력하다는 둥 잘도 짓거리는군. 망할 영감.
도망치기만 하는 생쥐가 알 리가 있나? 전장은 지옥이요, 투쟁은 쓸모없는 것이니 아무 탈 없을 때 얻는 평화가 유일한 행복이니라.
하늘 좀 봐.
이겼군. 어둠의 전사가.
이, 이런... 란지트 장군님, 어떻게 하죠?
어리석은 질문이군. 이자들을 물리치고 당장 어둠의 전사를 찾아내라.
저, 전군 돌격하라! 반역자 놈들을 체포해라! 뭐해? 내 말 안 들려? 분명 돌격하라고!
티르드리스.
아트라오르와인! 아트라오르와인!
이, 이게 뭐야? 물웅덩이? 왜 여기에만... 으아!
오르와이크 한사시, 오르와이크 킹스.
살려줘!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너희들 다 정신 좀 차려봐!
란지트 장군님! 뭔가 더 옵니다! 여기서 후퇴를! 어서요!
네 놈들이 어둠의 전사와 한패인 것은 명확해졌다. 나의 주군이 질서를 위해 반드시 심판의 철퇴를 내리칠 것이다.
그래. 그래서 새로운 요정왕이 탄생했단 말이구나.
요정들의 힘을 빌려줘서 고맙네. 페어울. 아니, 새로운 티타니아님.
오랜만에 찾아온 어두운 밤이잖아. 다들 한바탕 뛰어놀고 싶었지 뭐야. 하지만 기억해줘. 요정은 영원한 존재인 동시에 생사의 경계에서 태어나는 거품과도 같아. 현재의 삶을 즐길 뿐 언젠가 찾아올 종말 따위는 생각도 걱정도 하지 않아. 그래서 인간과 같은 뜻을 가지고 미래를 위해 함께 싸우는 일은 불가능해.
그건 죄식자와의 싸움에 협력할 수 없다는 뜻인가요?
우리가 완전히 내키지 않는 이상은 그렇지. 하지만 은혜를 갚는 거라면 얘기가 달라. 빼앗은 만큼 주고, 잃은 만큼 만들고, 받은 만큼 돌려주는 것이 불변의 일매그. 이렇게 아름다운 하늘을 받은 만큼 너희에게 힘을 빌려줄게. 정말로 곤경에 빠졌을 때는 꼭 불러줘.
어머, 난 언제든지 네 곁에 있을 거야. 비록 내 몸은 영원한 젊음의 성에 있어도 작은 분신을 어린 나무의 곁으로 보내는 건 어렵지 않거든. 그때는 다시 너의 이스네피슈, 페어오를 반겨줄 거지?